많으셨습니다. 어젯밤에 제가 꿈을 꿨는데요. 우리 성탄 발표하는 꿈을 꿨거든요. 근데 남선교에서 자기들이 예고도 안 하고 그 발표 특송을 하겠다고 나왔어요. 열다섯 명쯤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내년에 주시는 비전이다 <laughs> 생각을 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성탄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함께 주님의 나심을 기뻐하고 경배하고 찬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홀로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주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의 음성에 음성이 들릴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십팔 절 읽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얼마 전에 제가 손녀들과 함께 집 근처에 있는 자그마한 씨디의 다운타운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성탄 시즌이 돼서 아름답게 성탄 장식을 이렇게 예쁘게 해 두었더라고요. 근데 마침 산타크로스 할아버지 복장을 하고 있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진짜 수염이 이렇게 하얗게 이만큼 나고 산타크로스 모습처럼 뚱뚱하고 배가 풀뚝 나왔고 그리고 코도 약간 코끝이 벌겋고 그런 분이 산타크로스 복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너무 깜짝 놀라서 신나서 막 달려가서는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고 함께 사진도 찍는데, 그러는 중에 사람들이 이 산타크로스 복장을 한 사람을 보고 아이들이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문득 크로스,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 산타크로스 할아버지가 된 것 같았습니다.
프랑스의 대표적인 에이에프피 통신은 지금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산타크로스의 이미지가 아이들에게 잘못된 인식을 심어줄 수 있다는 특별 보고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 기사에 호주의 전염병 학자로 유명한 나탄 크릴즈 박사가 이런 주장을 실었습니다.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 우선 비만인 몸매부터가 문제다. 밤낮 술을 마셔서 늘 코끝이 빨갛다. 마시다만 술병을 들고 썰매를 모는 음주운전도 서슴지 않는다. 하룻밤에 수십억 채의 집을 방문하기 위해서 엄청난 속도로 달려야 하는데 안전벨트나 안전모를 착용하지 않는다. 선물 소화를 위해서 굴뚝을 오르내리는 행위도 위험천만하다. 무엇보다 뱃살을 뺄 생각이 없이 마냥 의자에 앉아서 쉬는 것도 비만을 조성할 수 있다. 파이프를 물고 담배 연기를 뿜어대는 무책임한 흡연 행위도 경계 대상이다라는 재밌는 주장을 했습니다. 점점 크리스마스에 산타클로스가 중심이 되는 것을 비꼬아서 한 이야기겠죠. 지금의 크리스마스는 여러 방면으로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인 예수 그리스도를 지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 등지에서는 메리 크리스마스는 다른 종교에게 적대감을 줄 수 있다고 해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하지 않고 해피 홀리데이라고 불러야 한다는 움직임들이 점점 거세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이 백악관에서 보냈던 마지막 성탄절에 공개적으로 크리스마스 카드에 해피 홀리데이라고 쓰기도 했습니다. 그 해에 스타벅스에서는 메리 크리스마스를 사용하지 않겠다고 해서 당시 트럼프 대통령 후보가 스타벅스 불매 운동을 하겠다고까지 말하기도 했고, 자신이 대통령이 되면 백악관에서 당당하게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칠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세상이 점점 크리스마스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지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성탄 카드를 구입하려고 마켓에 가면 예수님에 관한 글과 그림을 따로 찾아야 하고 종교란을 찾아가야 그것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지경이 되었습니다. 도대체 크리스마스는 우리에게 어떤 날입니까? 이 날의 주인공은 대체 누구입니까? 더 이상 말할 것도 없이 크리스마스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기뻐하고 경배하는 날인 줄로 믿습니다. 성탄의 주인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뿐이십니다. 이 성탄의 주인공인 예수 그리스도가 왜 중요한지를 우리는 요셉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요셉에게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서 마리아가 잉태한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일 절 읽었지만 이십일 절을 다 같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도대체 성탄의 주인공인 예수라는 이름이 어떤 이름이기에 온 세상은 예수의 이름을 축하하고 그리고 우리는 경배하는 것일까요? 먼저는 예수의 이름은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신 이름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는 그냥 생각하면 과거 이천 년 전에 나사렛에 살던 어떤 평범한 요셉이라고 하는 청년과 아주 평범한 마리아라고 하는 자매가 만나서 결혼을 해서 아주 평범한 예수라고 하는 아이를 낳았다 정도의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라는 이름에는 놀라운 비밀과 신비가 있습니다. 일단 한 번도 남자의 경험이 없는 순수한 처녀의 몸에서 임신을 하게 되셨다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잉태되신 것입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천사가 먼저 마리아에게 이 놀라운 사실을 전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당시에 마리아의 나이는 십 대 후반 정도로 짐작이 됩니다. 당시에는 그 당시 그렇게 결혼들을 했습니다. 오늘날 만약에 십 대 후반의 아가씨가 어느 날 임신을 했다고 한다면 이건 축복받을 일이라기보다도 굉장히 고민거리가 생기겠죠. 여러분 가정에 이런 일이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정작 마리아의 심정은 여러분 어떨 것이라고 짐작이 되십니까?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에서 천사가 마리아에게 한 말이 무서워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너무나 큰 충격적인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연 이 사실을 약혼자인 요셉에게 어떻게 설명할까? 그리고 사람들이 내가 점점 배가 불러오는 것에 대해서 동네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사람들에게 내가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라고 설명하면 과연 사람들이 믿을 수 있을까? 내가 이 마을에서 과연 계속 살 수 있을까? 등등의 고민과 자신이 맞닥뜨린 현실에 대한 고민이 매우 컸을 것입니다. 마리아가 얼마나 큰 충격이었으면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에 오면 천사가 예수님이 잉태하게 됐다는 소식을 전한 후에 마리아가 일어나서 빨리 산골로 가서 자기의 마음을 가장 잘 알아주는 친척 엘리사벳에게 당장 뛰어간 것을 읽을 수 있습니다. 이 충격적인 이야기를 혼자 담아낼 수 없고 견딜 수 없었기 때문에 뛰어간 거죠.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요셉은 여러분 어떻다고 생각합니까? 아직 결혼도 하지 않은 약혼만 하고 있는 마리아가 임신을 했다는 것은 얼마나 큰 충격이겠습니까? 다른 사람 같으면 당장에 이 사실을 폭로하고 양쪽 집안에 폭로하고 이 결혼을 파괴시키고 저 여자가 간음죄를 졌다고 고발할지도 모릅니다. 이때 마리아에게 나타난 천사가 요셉에게도 나타났습니다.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아라. 요셉은 이 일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웠던가 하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예수의 선교사인 마테오 리치가 십육 세기에 처음 중국으로 선교사로 들어가서 이 신비스러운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들려주었을 때 생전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 이야기에 중국 사람들이 깜짝 놀라고 충격을 받아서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 십자가에 죽으신 하나님을 도저히 믿을 수가 없고 차라리 자신들은 눈에 보이는 마리아를 더 숭배하겠다고까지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너무나 예수님의 이야기가 충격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이렇게 충격적이고 놀라운 이름입니다. 만물의 창조자이시고 이 세상의 주관자이시고 우리 인간을 만드시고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신 그분이 인간으로 오셨다고 하는 것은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이 충격적인 이야기가 예수라고 하는 이름에 담긴 의미입니다. 너무나 초라하게 가난한 가정에서 탄생하실 때에 예수님을 받을 공간이 없어서 말의 먹이통인 구유통에 예수님을 받아야 되는 그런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이십니다. 수년 전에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이 미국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여왕이 올 때 자신이 행사에 참여할 옷들과 자신의 여러 가지 소지품들, 물품이 왔는데 그게 물품만, 여왕에게 소속된 물품만 이 톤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전속 미용사로부터 시작해서 자기 옆에 딸려있는 시종과 자기를 시중두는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이 여왕이 왔습니다. 여왕이 미국에 왔다가 갔을 때 든 비용이 최소한 이천만 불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한 인간이었던 여왕이 잠시 다른 나라를 방문하고 다녀가는 것도 이렇게 화려하고 이렇게 요란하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신 그분 인간 예수로 오셨다고 하는 순간이 여러분 얼마나 대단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너무 초라하게 오셨습니다. 출사를 돕는 시종도 없었고 아이를 누일 것이 없어서 말의 먹이통에 예수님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것이 인간으로 오신 예수입니다. 인간 예수입니다. 그러나 이 이름이, 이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당시에는 정말 보잘것없고 초라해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던 이 이름이 얼마나 놀라운 이름인지 모릅니다. 성부 하나님은 이 놀라우신 예수라는 이름을 높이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에 보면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온 세상의 역사를 완전히 바꾸고 성경의 모든 역사의 틀을 완전히 바꾸고 지금까지 오고 온 수많은 인생들의 삶을 완전히 뒤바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기에서 이렇게 성탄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도 이 예수라는 놀라운 이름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온 세상은 마침내 이 예수라고 하는 이름 앞에 모든 무릎을 꿇게 될 것이고 영원토록 이 이름을 경배하든지 아니면 이 이름 때문에 영원토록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을 위해서 왕의 자리를 버린 왕이 있습니다. 영국의 에드워드 팔 세인데요. 그런 지금 엘리자베스 여왕의 큰 아버지이기도 하고 너무 잘생기고 너무 똑똑해서 많은 영국 국민들에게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는 마흔세 살의 나이로 왕위에 올랐는데, 그런데 왕위에 오른 지 일 년이 못 돼서 영국, 미국 사람인 심슨이라고 하는 여인을 사랑하게 됐습니다. 당시 심슨이라고 하는 여인은 이미 이혼 경력이 한 번 있었고, 그리고 당시에 유부녀였습니다. 그때가 천구백삼십 년대이었기 때문에 지금보다 훨씬 더 보수적인 영국은 그런 흠이 많은 평민을 왕비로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해서 왕실과 의회가 결혼을 허락할 수 없다고 결정했습니다. 그러자 에드워드 팔 세는 라디오 방송의 연설을 통해서 자신은 왕의 자리보다 사랑을 택하겠노라고 하고 왕위를 던져버리고 윈저공이라고 하는 직위를 가지고 미국에서 평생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살았습니다. 대단하죠. 한 여자의 사랑을 위해서 왕의 모든 권세, 권력과 왕의 자리를 다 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그 어떤 대단한 이 에드워드 팔 세 이야기보다 더 대단한 사랑의 이야기가 있다고 해도 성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라고 하는 인간으로 오시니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보다 더 대단하고 더 놀라운 이야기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는 가장 놀라운 날이고 가장 기쁜 날이고 가장 영광스러운 날이고 가장 행복한 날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이 능력의 이름, 이 구원의 이름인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경배하는 크리스마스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름은 구원을 주시는 유일한 이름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천하 사람들 중에 구원을 받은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는 유일한 이름이 오직 예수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아무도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길과 진리, 생명 앞에 모두 정관사 the라고 하는 정관사가 있습니다. 유일하다는 것입니다. 유일한 길이고 유일한 진리고 유일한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얻고 하나님께 가는 길은 오직 예수 이름뿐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철학, 수많은 사상, 수많은 주장들, 수많은 종교들이 있지만 우리를 진정한 진리의 길로 인도하고 우리를 진정한 하나님의 생명으로 인도하는 것은 오직 예수라는 이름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종교다원주의 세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수많은 종교에 다 길이 있고 구원을 이루는 길이 있다고 말하기도 하고, 다른 종교에도 철학에도 사람의 행복을 줄 수 있는 그런 길이 다 있다고 말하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늘 애를 쓰는 돈 벌려고 하는 그 돈이나 세상의 쾌락이나 세상의 권력이나 세상의 영광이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줄 수 있다고 말하는 시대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 저에게 묻더라고요. 목사님, 혹시 천국에 가면 골프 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묻더라고요. 워낙 골프를 좋아하다 보니까 골프가 인생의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이 세상에 그 어떤 그럴듯한 선, 그 어떤 그럴듯한 진리, 그 어떤 그럴듯한 행복, 그 어떤 그럴듯한 아름다움이 있다고 해도 우리를 진정한 선으로, 진정한 행복으로, 진정한 진리로, 진정한 하나님의 생명으로 이끄는 이름은 오직 예수 이름뿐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이름 아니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조금 극단적인 예가 될지 모르지만 히틀러는 자기가 키우는 동물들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자기 아이들을 너무너무 끔찍하게 사랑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늘 놀기를 즐거워했고 자기가 키우는 애완동물들과 사진을 찍기를 좋아했습니다. 그 악한 사람이, 그 끔찍한 사람이, 이 사람이 평생 추구하는 자기 인생의 목표는 행복하게 인생을 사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너무 끔찍하지 않습니까? 우간다의 독재자 이디 아민이라고 있는데 그는 우간다의 정권을 잡고는 적게는 십만에서 많게는 삼십만 명의 백성들을 고문하고 죽였습니다. 자기를 반대하는 사람들의 목을 잘라서 냉장고에 저장을 해두고 한 번씩 꺼내보기도 하고, 사람들을 악어에 던져주면서 감상하기도 하고, 부인이 말을 듣지 않는다고 해서 팔과 다리를 잘라서 거꾸로 붙여놓기도 하고, 세상에 이게 인간입니까? 이 사람이 평생 소망하고 바라는 게 뭔지 아셨, 아십니까? 행복하게 세상을 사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끔찍하지 않습니까? 이들이 추구하고 바라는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 성공이라고 하는 것이, 부요라고 하는 것이, 출세라고 하는 것이 우리와 동일한 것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생각만 해도 너무 끔찍한 것입니다. 인간은 그 스스로 결코 결코 의에 이를 수 없고, 그 스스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고, 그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결코 하나님이 주시려는 진정한 행복에 그 아무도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는 하나님과 단절되어져 버린 죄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이상은 그 어떤 진리도 그 어떤 추구하는 행복도 그 어떤 생명도 다 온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려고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인간 예수로 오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자신의 유일한 구주로 믿는 자는, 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져주셨다고 하는 것을 믿고 그리스도로 구세주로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진정한 구원과 진정한 행복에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대속의 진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성탄의 기쁨은 바로 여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왜 예수님 나신 것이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소식입니까? 왜 예수님이 나신 것이 하늘에는 영광이고 이 땅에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입니까? 그것은 예수님이 우리 죄에서 구원해 주셔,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탄의 감격은 우리가 예수님을 영적으로 만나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성탄절에 선물도 받고 여행도 하고 파티도 하고 이런 즐거움과 기쁨이 있겠지만 이것이 진정한 행복과 기쁨이 아니고 성탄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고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나실 때 안나라고 하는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결혼을 하고 칠 년간 남편과 살았다가 칠 년 만에 남편이 세상을 떠나서 과부로 산 지가 무려 팔십사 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백 살이 훨씬 넘은 거죠. 근데 죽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그 이유를 성령이 메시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는다고 말씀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아기이신 예수님을 품에 안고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오셨음을 증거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오래 사는 것이 복이 아니라 예수님 만나고 죽는 것이 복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부자로 사는 것이 행복이 아니라 예수님 만나는 것이 행복입니다. 세상에 출세하고 더 많은 것을 소유하는 것이 행복이 아니라 예수라고 하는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사는 것이 행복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름이 아니고서는 그 누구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가 없고 그 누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탄에 누구를 만나고 싶습니까? 누구와 친해지고 싶습니까? 누구로 인해서 기뻐하고 싶습니까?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이 이 시간에 여러분의 심령과 삶에 임하셔서 여러분의 이 땅의 삶뿐만 아니라 영원한 내세의 삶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했습니다.
꽤나 성공했다고 하는 대학 동창들이 크리스마스가 되어서 자신들이 존경하는 노 교수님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다 어느새 그 대화는 직장 생활하는 거 힘들고 사는 거 힘들다고 이야기가 시작되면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대화로 계속 바뀌게 됐습니다. 이 노 교수는 제자들의 이야기를 듣다가 안 되겠다 생각이 들었던지 제자들의 커피를 대접하겠다고 하고는 큰 커피 포트를 들고 와서는 집안에 있는 모든 컵들을 테이블에 쭉 진열해 놓았습니다. 거기는 사기로 된 컵도 있고 플라스틱 컵도 있고 종이컵도 있고 유리컵도 있고 예쁜 도자기 컵도 있었습니다. 어떤 것은 굉장히 비싸 보였고 어떤 것은 형편없어 보였습니다. 아주 당연히 제자들은 좋아 보이는 컵에 커피를 받기 위해서 손이 갔습니다. 그리고 남은 컵은 정말 값싸고 형편없는 컵들이 쭈르륵 남아 있었습니다. 이때 노 교수가 혼잣말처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형편없는 컵들만 남았네. 너희가 가장 좋은 것만 늘 선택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한은 너희들은 언제까지나 스트레스와 불평 속에 살아갈 것이다. 커피잔 자체가 커피 맛을 결정하지 않는다는 것을 너희도 잘 알고 있지 않느냐. 인생은 커피야. 잔은 커피를 담는 수단에 불과하지. 세상에 돈, 명예, 성공, 지위 가진 것은 다 인생을 담는 수단에 불과하다. 우리는 컵에 집착하느라고 커피 향을 느끼지 못할 때가 너무 많아. 컵에 집착하지 말고 커피를 즐겨라. 제가 이 이야기를 읽고는 커피는 예수야 라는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아, 우리 목사님 커피 진짜 좋아하시네 뭐 이럴지 모르겠는데요. 다른 모든 것들은 수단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생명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즐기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십시오. 예수님을 여러분 감격하시기 바랍니다. 이 놀랍고 위대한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기를 소망합니다. 마크 부캐넌이라고 하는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지난 이십오 년 동안을 예수님과 동행했습니다. 나는 예수님과 함께한 최악의 날을 예수님이 없는 최고의 날과 결코 바꾸지 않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아무리 좋은 일, 최고의 날이 있다고 해도 예수님이 함께하지 않는다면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힘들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날이 있다고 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과 함께 있는 삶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결코 결코 실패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이 아니고서는 우리의 삶에 진정한 의미를 주는 것이 무엇이 있으며 진정한 행복을 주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이 성탄에 예수라는 이름 때문에 말할 수 없이 행복하고 기쁜 성탄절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 붙잡고 잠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성탄에 뭘 기대하십니까? 무엇을 소망하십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함께 하시고 나의 삶에 함께하는 것을 경험하고 누리는 그런 성탄 계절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늘 매년 만나는 성탄절마다 이렇게 지나가는가 생각하지 마시고, 어, 예수님 우리의 심령 가운데, 삶 가운데 어, 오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고 말씀으로 성령의 역사로 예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이 성탄의 계절 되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우리 교육부서와 우리 한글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이 성탄의 계절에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을 마음에 품고 이 시간 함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성탄의 아름다운 계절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또, 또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씀을 붙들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진정한 소망과 생명과 길과 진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경험하고 만나고 주님을 누리는 이 성탄의 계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예수님 때문에 기쁘고 감격스럽고 행복한 이 성탄의 계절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위에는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성탄에도 앞이 캄캄하고 힘든 영혼들이 많습니다. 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돌보시고 회복시키셔서 이 성탄이 하늘에는 영광이고 땅에는 기쁨이 되는 성탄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찬송가 백이십삼 장 부르시는데 오늘 헌금위원은